안녕하십니까, 윤도영입니다. All About English 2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책 구성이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. 일단은 먼저 2024학년도 05년생들을 위한 수능시험이고요. 저자는 신재환입니다. 네, 신재환 뭐죠? 안 빠져요, 초점이. 통합 영어군요. 신재환 지음 영어 2 적혀있고요. 영어 2는 이겁니다, 사실. 자, 넘겨볼까요? All About English 2 Unit 1 모국어 단어 쪽수는 1001페이지부터 시작합니다. 네, 신재환 통합 영어 시스템. 혹시 저한테 과외 받고 싶은 분 계시면 이메일로 연락해 주시고요. 신재환 통합 영어 시스템이 있습니다. 한번 넘겨볼까요? 자, 제일 첫 번째 동그라미 1번 Shin's First Step Lexiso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Lexison은 어휘라는 뜻이죠. 네, 그래서 이걸 쭉 외워주고요. 윤도영이 외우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걸로 아는데, 뭐 저희 반 친구들이 그렇게 말하길래 저는 잘 모릅니다. 사실 저는 매트리스 강의만 들어가지고 전 원래 백호 강의를 듣는 건데, 아무튼 윤도영 강의 특징이 이렇게 쓸데없이 종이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. 종이 낭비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칠판 넘기실 때도 그냥 촥 해가지고 슉 이렇게만 하지 뭐 지우지 않는데 종이 낭비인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책은 예쁘게 나온 것 같고요. 네, 당연하겠지만 이건 제가 만들었습니다. 여기에 보이면은 저도 만들 때 폰트가 정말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아무도 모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저것 조금 만져봤는데, 이 폰트는 일단은 제일 비슷한 게 110 디딩고디 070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요 폰트 이거는 비슷한 게 많이 없더라고요. 근데 제일 좀 잘 어울리는 게 YD 고구려인 것 같습니다. 네, 뭐 다 직접 만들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만드는데 뭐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네요. 그래서 저희 반 친구들이 좀 쓰기 편하게 만들어 본 거고, 한 명이 좋아요를 눌러줬네요. 네, 지금 친구들이 다 학원 가거나 자러 간 것 같습니다. 사실 윤도영 성대모사보다는 현우진 성대모사를 잘하는데, 안녕하세요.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현우진이고요. 오늘 제가 사실 잘 못합니다. 목소리가 너무 굵지가 않죠? 그럼 저는 그만 이제 배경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수능에서는 생질 칠 거예요. 근데 내신에서 몰아생질 다 하기 때문에 지금 내신 시험이 15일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계속 주절주절 떠든 이유는 제 채널 구독자가 400명인데 시청시간이 많이 없습니다. 쇼츠는 조회수가 많아서 이게 굉장히 많이 시청시간 확보가 될 줄 알았는데 쇼츠는 시청시간에 계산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1분 넘는 영상으로 계속 떠들고 있는 거고, 1초라도 조금만 더 봐주시면은 제가 이 영상에 광고 수익을 넣는데 이바지를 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예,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수험생 여러분, 그리고 예, 반수, 재수, 삼수, 사수, 오수 선배님들, 예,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제 나가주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